The Very Noisy Bear. 우리랑 같이 밴드 합주할래? 뭘 해도 너무 시끄럽고 뚱땅거리고 잘 안 돼요. 그렇지만 마이크를 잡고 roar. 웬디북클럽 Scholastic Picture Book Collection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히플러 서현주의 이야기 속으로 빠져드는 picture book 여행. 자, 이번에 함께 읽을 책은 The Very Noisy Bear 라는 책입니다. 곰은 몸집이 큰 만큼 또 시끄럽기도 하죠. 그런데 여기서 noisy 하다는 의미는 그냥 시끄러운 게 아니라 악기를 이것저것 배우려고 하지만은 제대로 안 돼서 멋진 음악이 아니라 소음에 가까운 소리를 만들어내는 베어의 얘기예요. 자, 숲속 친구들이 Jingle Jangle Jungle 이라는 재미있는 숲의 정글의 친구들이 밴드를 만들어서 연주를 하는 소리에 이 Sleepy Bear가 잠을 자다가 깨요. 오, 시끄러! 그랬더니 이 친구들이 오히려 곰을 반깁니다. 너 깼구나! 너 깬 김에 우리랑 같이 밴드 합주할래? 그랬더니 이 베어가 살짝 동해요. 정 그렇다면. 그래서 함께 하다 보니까 무슨 파트를 해야 될지 살짝 걱정이 돼요. 왜냐하면 아무 악기도 연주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베어는 이것도 배워보고 저것도 배워보고. 그런데 우리도 곰손이란 얘기가 있지 않나요? 잘 안 돼요. 뭘 해도 너무 시끄럽고 뚱땅거리고 쾅쾅거려서 시끄러운 소리만 만들어낼 뿐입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베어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친구들이 찾아내요. 그게 뭘까요? 스토리를 보도록 할게요. 자, 보이시나요? 네, 곰이 마이크로폰, 마이크를 쥐었어요. 손으로 하는 여러 가지 instrument, 악기라고 하죠. instrument는 금방 배우기가 힘들었는데 이 마이크를 잡고 roar, 네, 크게 포효를 했더니 소리가 엄청 커서, 왜 울림통이라고 하죠? 울림통이 컸더니 소리가 먼 데까지 뻗어나가요. 읽어볼게요. Roar went the noisy bear. Roar, roar, roar. More! <laughs> Cheer the audience. More, more, more. 네, roar, more, rhyming words죠. 와, 관객들이 이 소리에 환호하는 거예요. 와, 더해줘, 더해줘, 더해줘. The elephants were dancing and the monkeys sang along. 자, 사자는 춤추고 원숭이들은 같이 노래를 불러요. He roared in perfect harmony through every single song. 모든 노래마다 아주 완벽한 화음을 내면서 자, feel 받은 곰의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모두가 cheering 하고 dancing 하고 singing along 하고 있는 이 친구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멋진 숲속의 연주, 밴드 연주가 끝이 나요. 그러니까 이 곰의 장점, 자기의 장기를 찾은 거죠. 이렇게 뭔가에 익숙하지 않은 뭔가를 배워도 늦게 배운다거나 아니면은 나는 왜 이렇게 잘 못할까라고 의기소침해 있는 친구에게 굉장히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예요. 분명히 어딘가에 장점이 있을 거예요. 네가 잘하는 걸 찾으렴. 그게 여러 가지 하모니를 이룰 수 있는 이 밴드에서 자기의 역할을 찾아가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겠죠. 이렇게 The Very Noisy Bear라는 굉장히 재미있는 스토리였습니다. The Very Noisy Bear. 곰이 몸집이 크니까 당연히 시끄럽기도 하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음악에 대한 열정이라는 겁니다. 곰이 어쨌든 이런저런 악기를 배우려고 노력은 하죠. 우리 친구들도 어떤 친구들은 굉장히 음악적인 재능이 뛰어나서 그냥 악기만 던져주고 조금만 가르쳐주면 금방 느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혹은 음치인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굉장히 노래를 잘 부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곰의 모습에 자신을 투영해서 악기라든지 음악적인 재능이라든지 혹은 열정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해 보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바이올린을 배우고 싶어? 혹은 피아노를 배우고 있지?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악기 얘기를 나눠보고요. 혹은 지금 배우고 있든 배우고 있지 않든 네가 배우고 싶은, 연주해보고 싶은 악기는 뭐가 있니? 이런 얘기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악기가 특정이 되면 그 악기에 대해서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찾아보고 그 사운드를 들어보고 또 흉내내는 것도 좋은 활동이 될 것입니다. 자, scholastic.asia/spc라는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worksheet죠. 그 worksheet를 살펴볼게요. The Very Noisy Bear에서는 두 가지 activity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는 instrument, 여러 가지 악기가 나오거든요. 우리 곰 친구가 실패했던 혹은 미처 배우지 못했던 그런 악기들이 나오니까 여기에서 하나씩 하나씩 그림을 보고 아이들이 이렇게 여기 있는 걸 따라 쓰면 됩니다. 뭐 특별히 어렵게 외울 필요 없이 여기 밑에 있는 단어를 따라서 쓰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살짝 더 하자면은 이 책에 여러 가지 instrument의 사운드가 나왔거든요. 붐, 뱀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각각의 사운드를 흉내 내보는 activity를 하는 것도 재밌겠죠.
자, 그리고 cause and effect. 이것도 역시 우리가 책을 읽고 난 다음에 활동으로, 그 독후 활동으로 많이 하는 그런 activity이기도 합니다. 원인과 결과라고 해서요. 이 책에 어떤 원인들이 제시가 되고 그것이 어떻게 결과로 나타났는지 그걸 아이들과 이야기를 해보고 생각해보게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인데요. 자, 여기서는 1번 cause. There was music in the air. 자, 음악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자, 여기에 그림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아마 스토리에서도 여러분들 기억이 나시겠지만은 <gasps> 졸려 죽겠는데 음악 소리 때문에 베어가 잠에서 깨죠. 그걸 오려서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bear blew with all his might. <gasps> 온 힘을 다해서 뿌 하고 부는 장면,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책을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bear began to roar 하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더니 어떤 결과가 났었는지 여러분들 아이와 함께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이 worksheet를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